양천구에 있는 한 모텔에서 숨진 채 발견이 된 이병철 씨. 이분은 차가연 대표입니다. 차가연 대표. 차별 없는 가정을 위한 시민연합 대표. 차별 없는 가정, 차별 없는 가정을 위한 시민연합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방송 직전에 거기 홈페이지 들어가 봤는데 아마 그렇게 인력이 많은 곳도 아니고 뭐 이 시간 변화에 따라서 금세금세 뭐를 바꾸고 고치고 뭐 이런 데는 아닌 것 같아서 아직도 그 이병철 대표 이번에 사망한 채로 발견된 이병철 대표의 인사말이 떠 있습니다. 지금 여기 화면을 보시면 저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몇 군데 읽어드리겠습니다. 저는 15년 전 이혼을 했고 두 아이를 키워온 이혼남입니다. 그런데 딸아이가 초등학교 1학년 때 아빠, 엄마, 동생이 다 같이 놀이공원에 놀러가서 온 가족이 즐거운 주말을 보냈다는 그림일기를 썼습니다. 이혼한 이후에 이제는 엄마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거짓말로 그려놓은 딸아이의 그림일기를 보면서 제가 자녀교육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짓말에 대한 금지를 어긴 이 아이를 어찌해야 할지 밤새워 고민을 했습니다. 그런데 엄마가 없는 아이라는 것을 감추고 싶어하는 아이의 마음을 이해했기에 그 거짓말을 지적하지 못했습니다. 부모의 이혼 사실을 숨기고 싶어하는 아이의 마음을 이해하고 애처로웠지만, 그러나 다른 한편 8살 아이에게 부모의 이혼 사실을 부끄러워하게 만들고 숨기게 강요하는 사회에 대한 좌절과 분노를 느꼈습니다. 이제 그래서 바로 한부모 가정, 이혼한 뒤에 혼자서 아이를 키우고 있는 아빠가 됐든 엄마가 됐든 이 한부모 가정을 차별 없게 키워야 되는 거 아니겠는가. 그래서 차별 없는 가정을 위한 시민연합이라는 단체를 만들게 됐다. 이제 이런 겁니다. 이 문제도 여러분 오직 팩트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것도 아주 뜨거운 감자로 대선판을 휘저어 놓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먼저 이병철 씨는 녹취록을 6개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6개. 근데 이 중에 3개는 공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등장하는 변호사가 이태형 변호사, 수원지검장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변호사를 합니다. 그런데 이재명 후보의 변호사 대납 의혹을 수사하고 있는 것은 수원지검입니다. 그래서 많은 법조계 기자들은 야, 변호사 대납 의혹의 가장 핵심적인 인물이 이태형인데 이태형은 수원지검장 출신이야. 그런데 뭐 수원지검이 그걸 수사하고 있다고? 그 수사가 제대로 되겠니? 이렇게 지금 이제 여기 대해서 의혹을 제기하는 법조계 인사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공개된 녹취록 3개가 굉장히 파괴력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공개하지 않은 녹취록까지 나오면 혹시 대선판이 뒤집어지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얘기가 있었던 차였습니다. 이병철 씨 이 사망한 장소에 유서는 발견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외부의 침입 흔적도 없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타살을 했다는 그런 정황도 지금은 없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모텔에는 지난 11월부터 투숙해온 것으로 그렇게 확인이 됐습니다. 이병철 씨는 본인의 본가가 있는데 경상남도 마산에 있습니다. 창원이지요. 그래서 서울에서 일을 볼 때는 양천구에 있는 모텔에 장기 투숙을 해왔다. 이제 이렇게 취재가 됐습니다. 그 1월 달에도 이미 투숙비 1월 한 달치를 아마 미리 이렇게 계산을 하는 모양인데 1월 한 달치 투숙비를 미리 다 줬다. 그중에 절반을 줬다. 그러니까 1월 1일부터 1월 15일치까지 투숙비를 이미 줬다. 지금 그렇게 돼 있습니다. 유족 측이 밝힌 바에 따르면 사업차 서울에 숙소를 잡은 것이며 경남 마산에 본가가 따로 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핵심은 이겁니다. 이번에 숨진 이병철 씨의 대리인, 유족들의 대리인이 되겠죠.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인은 이재명 대선 후보자의 변호사비 대납 의혹을 공개한 공익 제보자로서 이 과정에서 민주당 그리고 이재명 후보 진영에서 다양한 압력을 지속적으로 받아온 가운데 벌어진 일이다. 그리고 고소 고발도 받았다.
자, 이것이 뭐 자살을 위장한 타살인지 혹은 너무나 정신적인 고통이 심한 끝에 선택한 극단적인 선택인지 아니면 혹시 외부의 영향이 없는 상태에서 그냥 발생한 돌연사인지 그 여부는 오늘 오전에 아마 지금 부검을 했을 겁니다. 부검을 하면 여러분 부검 보신 적 있습니까? 일단 그 시신의 외모를 다 살피고 눈으로 살피는 거지 어디 이상이 있나 없나 피부의 색깔이라든지 이런 거 살피고 그 다음에 몸 전체를 개복을 합니다. 이 머리 뇌 속도 다 개복을 합니다. 그래서 거기 들어있는 것을 눈으로 살피고 그 장기를 꺼내서 비커 속에 넣어놓습니다. 알코올이 들어있는 비커 속에 이제 그것을 국과수에서 이제 정밀하게 다시 한번 이제 검사를 하고 이런 것이 부검 과정인데요. 오늘 오전에 일단 그 고인을 부검하는 그런 절차가 시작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그런 상황 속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 정확한 내용은 차후에 밝혀질 예정으로 있는데 지금 이병철 씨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차별 없는 가정을 위한 시민연합 차가연에서 활동을 하면서 동시에 깨어있는 시민연대당에 제보를 한 겁니다. 그래서 깨어있는 시민연대당이라고 하는 친문단체, 이 친문당입니다. 이거는 정당으로 이미 설립신고를 했기 때문에 깨어있는 시민당이 작년 10월에 이재명 후보를 고발을 했습니다. 이것도 수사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숨진 채 발견된 이병철, 고인이 된 이병철 씨는 작년 12월 10일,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달 전입니다. 불과 한 달 전 페이스북에 이렇게 썼습니다. 이 생은 비록 망했지만 저는 딸 아들이 결혼하는 거 볼 때까지는 절대로 자살할 생각이 없습니다. 왜 갑자기 자살할 생각이 절대 없다, 딸 아들 결혼할 때까지는 이런 얘기를 했을까요? 그렇습니다. 그날 12월 10일 날 유한기 전 성남 도개공 개발본부장이 자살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유한기 씨 자살 뉴스가 온 언론을 뒤덮고 있었던 때입니다. 그래서 대장동 게이트 관련자들이 자살을 시작한 날이 바로 작년 12월 10일인데 그날 이재명 후보의 변호사 대납 의혹을 제기해왔던 공익제보자 이병철 씨는 페이스북에 그렇게 올린 겁니다. 내가 이번 생은 망했지만 이 생망이지만 그러나 자살할 생각은 없다. 나는 죽지 않는다. 참 기가 막힌 글이 남아있었던 셈입니다.
이병철 씨하고 아주 가까운 사이인 이민석 변호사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재명 후보를 둘러싼 의혹들과 관련해서 벌써 3명이 죽었다. 오비일학으로 볼 수도 있지만 하필 왜 대선 전에 이런 일이 잇따르는지 철저히 수사를 해야 한다. 그러면서 대장동 게이트 관련자들의 사망 소식이 전해질 때마다 이병철 씨는 무척 불안해했다. 이게 이민석 변호사가 한 얘기입니다. 이번에 숨진 채 발견된 이병철 씨가 매우 불안해했다는 겁니다. 왜 불안해했을까요? 만약 신변의 위협을 느끼지 않는다면 그냥 안타까워해야 되죠. 슬퍼해야 되고 동정심이 나오고. 그런데 불안하다는 말을 썼습니다. 저 사람들은 뭔가를 당한 것이다. 스스로 선택한 것이 아니라 당한 것이다. 그 사람들로 하여금 그것을 당하게 만든 그런 외부적 그 물리력이라고 할까, 유력이 나한테도 올지 모르기 때문에 불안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얘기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이 목요일인데요. 딱 일주일 전인 지난 금요일은 1월 7일이 됩니다. 지난 금요일 1월 7일 오후 6시 27분 이후로 이병철 씨는 카톡을 본 기록이 없습니다. 여러분 카카오톡 보면은 읽으면은 다 앞에 있는 일자가 없어지지요. 그럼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 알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병철 씨가 가지고 있는 휴대폰을 이미 경찰이 포렌식을 다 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통화한 사람이 누군지, 죽기 일주일 전에 통화를 한 사람이 누군지 지금 다 나와 있습니다. 경찰은 갖고 있습니다. 유족들이 이 휴대폰을 돌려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족들은 유족들 나름대로 이 휴대폰을 지금 포렌식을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러면 유족들 입장에서는 이재명 후보 쪽과 민주당에서 압박이 있었다라는 말을 기왕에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정확한 원인을 찾아낼 수 있게 될 겁니다. 이병철 씨가 가지고 있던 휴대폰은 최근에 마련한 휴대폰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경찰은 이 모텔에 드나들었던 사람을 확인하기 위해서 CCTV 그 영상 분석도 이미 끝냈습니다. 더더군다나 중요한 것은 지금 일부 매체에서 이런 뉴스를 퍼뜨리고 있습니다. 아마 친 이재명 쪽의 논리를 이제 전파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이 사람이 지병이 있었다는 논리입니다. 뭐 심장이 약하다, 당뇨병이 있었다, 기타 등등. 그런데 유족이 정확하게 밝혔습니다. 당뇨 없다. 약 먹는 거 없다. 심장도 튼튼하다.
아니, 이병철 씨의 개인적인 이 건강 상황에 대해서 유족들보다 더 잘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건강상에 아무런 위험 요소가 없었다. 그리고 최근에 사진 한 장이 이제 공개가 됐는데 최근에 이병철 씨가 어느 식사 자리에서 앞에 놓여 있는 음식 그릇을 깨끗하게 비운 그런 사진도 지금 나와 있습니다. 심장병도 없고 당뇨도 없고 더더군다나 생활고도 없다. 아, 저 아이들을 둘을 데리고 내가 어떻게 이 험악한 세상을 살아갈까? 이런 생각을 할 필요가 없는 사람이다. 깨어있는 시민연대당, 깨시민당의 한 인사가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지난주가 되겠는데 지난주 금요일 날 저녁답에 이 카톡 확인이 딱 멈추기 시작했다고 그러는데 그 전날인 목요일 밤 이병철 씨와 같이 약주 한 잔을 한 사람이 있습니다. 깨시민당에 이제 이 사람이 지금 증언을 하고 있는데 목요일 날 밤에 우리가 술 한 잔 나눴다. 그러면서 뭐 우울해한다든지 또는 뭐 이 사람이 불안해 보였다든지 이런 얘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황이 팩트만 말씀을 드리면 유족들은 건강 이번에 숨진 이병철 씨가 돌연사를 의심할 만한 건강상의 문제가 하나도 없었다. 그리고 대장동 관련 유한기 씨, 김문기 씨 사망 소식이 들릴 때마다 무척 불안해했다. 그리고 이제 휴대폰을 포렌식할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병철 씨가 두 가지를 남겼는데요. 하나가 자기 몸입니다. 그 몸을 오늘 오전에 부검을 했기 때문에 그 부검 결과가 나오면 어떤 일이 있었는지 절반쯤의 진실이 밝혀지는 겁니다. 또 하나를 남겼는데 그게 휴대폰입니다. 그래서 휴대폰을 마지막으로 통화한 사람들이 누구인지 그 명단이 나오면 아마 마지막 통화한 사람은 이미 경찰과 유족이 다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아직은 그 상대편에 대한 그 사생활 보호 때문에 공개를 하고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제 그 휴대폰에 저장돼 있는 정보를 알면 거기 들은 사진, 통화 내용, 뭐 메모 내용, 그다음에 그 금융거래 내용. 그래서 이 고인이 된 이병철 씨가 남기고 간 두 가지 족적이 있는데 하나는 그냥 자기의 몸, 자기 몸뚱아리 전체. 그다음에 하나는 휴대폰. 여기 의해서 새로운 진실이 밝혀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지금 그 여당, 야당은 뭐 이병철 씨 죽음을 놓고 여러 가지 설전을 벌이고 있는데요. 특히 정의당의, 국민의힘 말고 정의당의 장혜영 수석 대변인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연의 연속이라고 보기에는 참으로 오싹하고 섬뜩한 우연이다. 죽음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운 이런 의혹들을 줄줄이 달고 대통령이 되겠다고 큰소리치는 것은 정의롭지도 않고 상식적이지도 않다. 정의당에서 한 얘기입니다. 뭐라고요? 오싹하고 섬뜩하다. 이 세 사람의 죽음은 우연이 아니다. 그 세 사람의 죽음을 의혹을 줄줄이 줄줄이 달고 대통령이 되겠다고 큰소리 치는 것은 정의롭지 않고 상식적이지 않다. 네, 국민의힘도 아니고 민주당도 아니니까 정의당 대변인의 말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국민의당 선대위의 안혜진 대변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재명 후보 관련자들의 사망 소식에 목덜미가 서늘해지고 소름이 돋을 정도였다. 여러분이 느끼시는 것과 비슷합니까? 오싹하다, 섬뜩하다, 목덜미가 서늘해졌다, 소름이 돋는다. 저는 어제 세 글자만 얘기했었죠. 무섭다. 참 허탈한 웃음이 나오는 측면도 있고, 이것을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이 문제가 어떻게 굴러갈지. 그래서 그 이병철 씨 사망을 덮으려고 김건희 씨 녹취록을 터뜨린 것이다. 이런 음모론이 지금 퍼져가고 있는 겁니다. 음모론이 아니라 정말로 그게 진실이라고요? 네.